안녕하세요 여러분, 옷만들기천국 이십삼 차 패턴 릴레이 패턴 설명해 드릴게요. 어, 조금 패턴 배송이 조금 지연됐죠. 바빠가지고 조금 늦어졌어요. 어, 이번에 원피스는 어, 패턴은 좀 간단한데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혼돈이 있을 것 같아요. 사진도 올려드리겠지만 이 동영상 보시면 또 그렇게 듣고 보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패턴은 상의, 앞판, 뒷판, 그 다음에 스커트, 그 다음에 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제 앞판, 뒷판, 상의는 특별하게 다 뭐 복잡할 게 없어요. 단지 이렇게 보시면 빨강색, 빨강색은 이 뒷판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는 이 두 가지 보시면 이렇게 앞쪽에 있는 거는 미디움, 바깥쪽에 있는 건 라지예요. 그래서 양쪽으로 조금씩 늘려줬어요. 중심부에서만 보통 늘려주는데 이번에는 양쪽으로 좀 늘려줬으니까 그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이 바깥쪽 초록색 선 있죠. 이 초록색 선은 이 직기로 저희가 네, 설명해드렸지만 이 다이마루로 만드는 거 말고 직기는 품이 좁으니까 이게 품을 좀 늘렸어요. 그래서 여기는 뒤쪽은 맞주름을 잡아줄 거예요. 위에, 위에 부분을. 위에 부분을 맞주름을 잡아주면 이 목 라인은 똑같아지고 이 품만 좀 커질 거예요. 그래서 옆에는 고무줄을 넣어줄 거고, 그 다음에 상의도 마찬가지예요. 상의는 어, 뒷판의 상의는 이 맞주름을 잡아줘서 이 공간이 이만큼 더 있, 있지만 앞판은 맞주름이 아니고 그냥 에이라인으로 늘려줬어요. 그래서 목 부분은 똑같이 시작해요. 그래서 가운데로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이쪽에 양옆에 또 고무줄 넣어줄 거니까 직기용 써놨으니까. 그리고 이제 스커트 부분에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, 스커트 이쪽에 보시면은 어, 스커트 위쪽에 허리 부분이 앞과 뒷 부분이 달라요. 앞판과 뒷판이 이 라인이. 그래서 이쪽에 옆구리 쪽으로 오는 부위는 똑같아요. 똑같지만 이 안쪽에 골선 접히는 부분, 중심부는 틀려요. 빨강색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부분, 밑으로 내려오는 부분, 밑으로 내려와서 길이는 밑으로 긴 쪽이 이렇게 뒷판이 되는 거예요. 핑크색. 다시 한번 밑으로 선이 두 개 있어요. 밑에 쪽 많이 파인 부분이 뒷판, 내려오면 길이가 더 긴 게 뒷판. 그 다음에 앞판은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이렇게. 그 다음에 밑에는 길이가 짧은 거. 지금 쉽게 생각하면 허리 부분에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게 앞판이니까 길이가 맞으려면 밑에 부분은 위로 올라가 있는 게 앞판이 되겠죠. 마찬가지예요. 그리고 이거는 집기용이에요. 집기용은 내려와서 똑같아요. 그러면 이쪽이 앞쪽에 조금 위쪽에 있는 거. 이게 지금 앞부분이 뒷부분이 되겠죠. 이거는 이렇게 많이 파인, 밑으로 파인 부분이 뒤쪽, 긴 게 뒤, 위로 올라가 있는 게 앞부분, 길이는 좀 짧은 게 앞부분, 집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. 그리고 집기도 양 옆으로 늘려줬어요. 이거는 조금 표시했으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리고 다트도 앞판과 뒷판이 조금씩 달라요. 근데 이거는 표시해놨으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시작점은 똑같아요. 방향만 조금 틀어져요. 자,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윗판에 보시면 상의를 보시면 길이를 팔 센티미터까지 늘려주니까 너무 복잡해서 제가 이제 써놨어요. 여기서부터 그대로 그냥 일직선으로 팔 센티미터만 더 늘려주시면 돼요. 써놨어요. 길이. 우리 기본, 기존에 지금 원피스를 보면, 지금 보면 이 부분이에요. 이 부분. 이 부분이 접어서 안쪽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 부분, 여유분이에요. 이 부분. 이렇게. 그래서 그 부분이니까 여기서 팔 센티미터, 시접까지 포함해서 팔 센티미터니까 팔 센티미터 늘려서 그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소매는 보시면은 이 보라색은 다이마루용 좀 타이트하게 해서 그려드렸어요. 미디움하고 라지로 그려드렸고, 그 다음에 이 집기용은 품도 좀 늘렸지만 이 전체적으로 더 늘려서 폭도, 이 팔 폭도 길이도 반소매보다 좀 더 위로 올라와서 많이 늘려줬어요. 초록색으로 이렇게 긴팔, 반팔 이렇게 해서 소매도 두 가지로 그려드렸어요. 그리고 이거는 카라. 카라는 미디움하고 라지로만 만들어 드렸으니까 이거 보시고, 그 다음에 가방은 어, 보시면은 조그만하게 그려놨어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사이즈가 적혀 있어요. 가로 사십오, 세로 삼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두 장 보면은 겉에 사십오, 육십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직접 그려서 오려, 오려 놓으시면 돼요. 이대로 오리시면 안 되고 이 사이즈 보고 그리세요. 본인들이 이렇게 이 여기다가 이 사이즈를 직접 육십 센티미터를 그렸더니 이 옷 패턴하고 너무 겹쳐서 더 헷갈리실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임시로 그림을 그려서 센티미터는 적어드렸으니까 이 센티미터로 재단을 해서 보관을 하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만드는 방법은 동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패턴 설명은 됐고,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조장님들께 여쭤보시고, 오늘, 어, 조장님들께 패턴이 발송이 됐으니까 빨리 받아보시는 분들은 어, 이번 주죠. 이번 주 토요일 날은 빠르면 일 조분, 일, 일 번 주자분들은 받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동영상은 빠른 시간 내에 만들어서 올려드려 볼게요.